오늘은 이동거리가 가장 긴 날이자 삼천 미터 이상 고지대 산행이 시작되는 날입니다.
We used to be together, every day together.
동규야, 가자!
네. Don't speak, I know just what you're saying.
걷고 또 걷는 길 위의 하루. 그러나 긴 산행이 고된 것만은 아닙니다.
I know just what you're thinking, and I don't need your reasons.
다와 씨랑 뭐 말이 통해요?
네, 어느 정도 그 조그만한 말이 안 돼요?
말이야.
누나 말이 안 돼요?
말이 안 돼요.
아니야, 조금 이렇게 서로 조금씩 하는 영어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
아름다운
다와. 다와, 다 왔어요.
다 왔어요.
다와, 다 왔어요.
아, 아재 개그 뭐라 해야 돼?
다와, 다 왔어요. 다와.
아저씨 조크.
뇌 산소 공급이 안 돼.
코로나 때 박람회를 했구나.
잠시 쉬어가는 롯지에서도 동규와 다와는 떨어질 줄 모릅니다.
Rain, rain.
When the night falls and the rest of the world
둘이 뭐야? 둘이 썸이야 뭐야?
언니.
어? 왜 이렇게 사이가 좋아? 나보다 더 좋아?
동규와 다와의 달달한 핑크빛 대화.
히말라야.
히말라야, 히말라야. 이게.
둘이 뭐 있는 거 아닌가요? 흘끗흘끗 보니까 좀 심상치 않더라고요. 좀 질투가 납니다.
민호 오빠 질투해요?
질투는 무슨?
무슨요?
그냥 좀 섭섭할 뿐이에요. 네. 매우 섭섭. 좀 섭섭하네. 네.
고산 산행을 위해선 식사와 물을 충분히 섭취해 주어야 합니다.